제가 저번에 상작강 했는데 베인 나왔잖아. 그럼 해줘야지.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감히 베인 장인한테 신스킨 베인을 줘? 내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베인 장인 카레 베인입니다. 이번에 신스킨 리뷰 시작합니다. 예! 전투박쥐 베인! 전투박쥐 베인! 전투박쥐 베인! 전투박쥐 베인! 오, 박쥐. 야, 전투 박쥐 베인. 이야, 멋있는데 내가 배트맨이 된 건가? I'm Batman. Let's go. 야따. 야따. 그렇게까지 이쁜 건 모르겠지. 아, 이뻐. 내 눈엔 다 이뻐. I'm Batman. 아따, 이쁘죠? 뇨 뇨 뇨 뇨 뇨.
되었습니다.
이 스킨 뭐야?
승리의 열쇠다.
기본 스킨이랑은 호응 안 해줌. 우액. 냄새. 기본 스킨 냄새. 기초 스킨이랑 안 논다니까 페이커님 저격이라고? 페이커님 자체가 스킨이잖아. 아하, 어딜 감히 노틸러스가 깝치고 있어. 와, 세다. 오야, 공격 임팩트 이쁜 거 봐. 이야, 다른 서사크 스킨이랑은 차원이 다른. 그리고 내 실력도 다른 원딜과는 차원이 다른. 잡았죠? 아, 내 건데! 야, 이거 3타 적용되는 거 이쁘다.
처치했습니다.
이뻐. 오, 스킨 잘 뽑았네. 역시 롤 관계자들이 나를 좋아하는 게 좀 티가 나. 내가 잘하는 베인 신스킨으로 나오고 이쁘게 뽑아주고 티가 납니다. 티가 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뭐야? 진짜 어그로 끌어볼게요. 분명 Q 쓰겠죠? 야! 어? 역으로? 근데 이거 오히려 우리가 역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어떻게 잡았어? 뭐야? 내가 왜 킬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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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여러분 봤습니까? 여러분들 봤어요? <laughs> 와, 이게 베인이지. 여러분들 이게 저예요. 봤습니까? 이게 바로 베인 장인. 다 계산한 거예요. 아, 저 김재원 개쩐다. 왜 이렇게 잘해? 미친 거 아니야? 와! 아, 어딜 감히. 귀여워, 이 녀석들. 너희들은 다 이길 수가 없는데 왜 이기고 싶어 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요. 와, 딜교 마스터 김재원.
와우, 딜교 장인. 혼자서 딜교 다해. 미친 거 아니에요, 재원님? 그저 제 실력이 미칠 뿐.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그부가 왔네? 재원아 보고 싶다. 언제 얼굴 좀 보자. 아 참, 박지 누나 이렇게 좋아하는 거 티나면 안 된다니까. 언제든지 부르라고. <laughs> 미친놈 소리. 아, 동물 시리즈 스킨도 없는 게 땡! 오, 피해주시고, 오, 치열해. 재밌구만, 재밌어. 치열하네. 잡았죠? 나이스. 쓰레쉬, 너만 죽어! 다행이다. 아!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휴! <laughs> 고마워, 쓰레쉬! 아, 나라도 살아야지. 안 그래요? 우리 쓰레쉬도 좋아하고 있을 거야. 그 브론즈 너무 쉽다라고 하는데 실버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히 브론즈랑 저희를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화가 날 정도니까. 다 부캐임? 아니요, 전 본캐인데요. <laughs> 뭐야! 아, 뭐야! <laughs> 개노잼! 뭐야! <laughs> 아, 뭐야, 개노잼이네!
승리.
아, 기분은 좋네 그래도. 한 번만 다시 해볼까? 아니면은 야, 한 명 들어와. 시청자. 너 하고 싶은 거 해. 너 하고 싶은 거 해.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
내가 이 스킨의 위력을 보여줄게. 내가 이 스킨의 위력을 보여주겠어. 전투 박쥐 베인. 오, 박쥐. 한복아리. 아씨, 뭔가 전투 박쥐보다 한복아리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아니야, 전투 박쥐가, 오, 박쥐가 더 이뻐. 이분 티어 어디에요? 여러분들 검색 좀 하고 저한테 알려주세요. 저분 티어 어디야? 골드라고? <laughs> 골드 따위가 감히 스킨을 써? <laughs> 진짜 어이없네. 골드가 스킨을? 강 쳐본 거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왜 강 쳐봐 알려달라니까. 님 티어 어디? 브론즈? 와, 엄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김재원 롤 유튜브 보는 사람이 브론즈라고? 말도 안 돼.
미니언 생성까지
이번에 전투박쥐 베인 어떻게 생각함?
그림자와 싸우는 것이나 다름없.
이 자식이 집각이 없음. 전투박쥐 별로라고? 아니야, 이뻐! 니가 감히 이 날아가는 총 모양을 보라고. 구를 때도 꽃잎이 떨어진다고. 얼마나 멋있어. 이쁘다니까. 야호! 누구는 이틀 만에 뽑았다고? 조용히 하세요. 그런 정보는 좋지 않습니다, 저한테.
이겼음. 내가 <laughs> 무승부. <clears throat> 무승부고요. 예, 오늘 이래서 박쥐 베인 한번 써봤습니다. 토끼 이쁘다. 토끼 미포가 더 이쁜 것 같은데? 고양이도 이쁜데? 고양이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전투토끼 프라임.
사랑해요.
테스트하기 있네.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십니까? 역할 따위 상관없어요. 쾅쾅 터뜨려서 인류를 지켜야 하루는 어떻게 시작하겠습니까? 멋있는 극비초원 요원처럼 혼자서 작전에 잠입할래요. 어떻게 적을 공격하십니까? 과감하게 무자비한 맹공을 날리겠습니다. 왜 싸우십니까? 재밌기 때문이지. 카카카카카카. 배전결과 보기. 전투고양이야? 아니 뭔 소리야, 박쥐베인이지. 다음부터 여러분들 오늘 박쥐베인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1350원이네. 1350원이면 얼마지? 한 10,000원 쏘면 되네. 나 20만원 산. 야, 스킨 진짜 많다 근데. <laughs> 그래서 돈을 얼마나 날린 거냐? 여러분들은 가챠 뽑기 하지 마세요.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yes, sir. 2, 3, 4, duty.